자, 다음 식을 만족시키는 실수 xy에 대해서 x-y의 값을 구하시오. 자, 그러면 1-i분의 1 플러스 i를 분모의 실수화를 시키자고. 그러면 분자 분모에 1 플러스 i를 곱해주겠죠. 그러면 분자가 제곱이 되지. 그러면 분모는 1-i 제곱이니까 1 플러스 1이 됩니다. 그리고 1 플러스 2i, i 제곱이니까 마이너스 1이 돼서 2분의 2i라서 i 이렇게 돼요. 그러니까 이 식은 i 플러스 x 플러스 y i분의 2 마이너스 i는 1 마이너스 i 이렇게 되는 거지. 그러면 x 플러스 y i분의 2 마이너스 i는 1 마이너스 2i 이렇게 되죠. 그럼 여기서 x 플러스 yi하고 1 마이너스 2i를 자리를 바꿀 수 있지. 그러면 1 마이너스 2i분의 2 마이너스 i가 x 플러스 yi 이렇게 되는 거죠. 그래서 이제 x 플러스 yi는 1 마이너스 2i분의 2 마이너스 i니까 분모의 실수화를 위해서 1 플러스 2i를 분자 분모에 곱해줍니다. 그러면 분모는 제곱 빼기 제곱이니까 1 플러스 4가 돼요. 자, 이제 분자를 전개하면 2 플러스 4i 마이너스 i 그리고 마이너스 i가 곱해지니까 마이너스 2i 제곱 그러면 플러스 2가 되죠. 그래서 5분의 4 플러스 3i 이렇게 되겠어요. 그러면 5분의 4 플러스 5분의 3i라고 쓸 수가 있지. 따라서 x 마이너스 y를 구하면 5분의 4에서 5분의 3을 빼니까 5분의 1 이렇게 답이 나옵니다.